안녕하세요, 안식처입니다. 오늘도 제주 신라호텔 뷔페 파크뷰 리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파크뷰 디너를 갔다 왔었는데요. 이번에 런치 리뷰를 해보려고요. 어쩌다 보니 세 개의 영상이 연속으로 신라호텔 레스토랑 리뷰가 되었네요. 일단 제주신라 더 파크뷰의 런치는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곳인데요. 정확하게는 브런치 뷔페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아침 조식 뷔페가 정가 오만 오천 원인데 브런치 뷔페도 동일하게 오만 오천 원이고 호텔을 예약할 때 만약 조식을 포함하면 조식 가격이 약 삼만 원대 후반이 추가가 돼요. 한 삼만 칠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조식을 브런치 뷔페로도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가성비가 좋게 느껴지네요. 다른 특급 호텔 중식보다 훨씬 저렴한 편이니까요. 당연히 디너와는 뷔페 구성의 차이가 있고 음식 종류가 좀 더 적어요. 대신에 브런치라는 이름에 걸맞게 좀 브런치스러운 메뉴들이 더 나오고요. 디너 뷔페랑은 컨셉이 조금 달라요. 그럼 같이 한번 먹으러 가보실게요. 먼저 입장하면서 보이는 디저트 코너인데 아이스크림이나 푸딩이 진열된 건 디너와 동일하네요. 대신 디저트 케이크류는 확실히 디너보다는 종류가 더 적긴 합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런 크루아상 같은 페스트리류가 브런치 뷔페에는 있고 와플이나 팬케이크 같은 브런치스러운 메뉴들을 브런치 뷔페에서는 만나볼 수 있어요. 와플과 곁들일 잼과 크림, 시럽 등도 잘 갖춰져 있어서 좋네요. 저는 잘 먹진 않지만 과일도 예쁘게 준비되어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디너에 랍스터가 있었다면 브런치에는 이 스테이크가 있어요. 보니까 이게 조식에는 나오지 않고 브런치에만 나오는 메뉴라고 하니 꼭 먹어봐야겠네요. 레드와인 소스에 호주산 안심 스테이크라고 소개되어 있네요. 일단 스타트는 이걸로 해봤어요. 옆에 스테이크와 같이 곁들이기 좋을 스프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스프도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안심 스테이크와 함께 생선 스테이크도 준비되어 있어서 가져와 봤고요. 먼저 안심 스테이크부터 맛을 봤는데요. 영상으로 보기에도 맛이 있어 보이네요. 저도 호텔 리뷰 커뮤니티에서 여기 안심 스테이크가 맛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또 이렇게 예쁘게 플레이팅까지 되어 있어서 더 맛있어 보이네요. 약간 결혼식장 가면 주는 스테이크처럼 생기긴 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훨씬 맛이 좋았어요. 소스도 무난하게 스테이크와 잘 어울리는 와인 소스입니다. 고기도 미디움 웰던 정도로 질기지 않고 부드러웠어요. 물론 스테이크 전문점만큼 맛있는 건 아니지만 뷔페에서 나오는 스테이크 중엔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스테이크 접시는 무난하게 깨끗하게 완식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 생선 스테이크인데요. 생선도 맛있고 저 노란색의 소스도 맛있었어요. 약간 상큼한 오렌지 소스의 뉘앙스였는데 문제는 두 개를 같이 먹으니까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 소스의 상큼 달콤한 풍미가 강해서 생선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는데 차라리 그냥 크림 소스 같은 걸 곁들여 줬으면 훨씬 맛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주스 코너에서 가져온 상큼한 케일 주스로 리프레시를 잠깐 하고 다음 음식으로 넘어갔습니다. 차가운 종류의 에피타이저들인데 구성은 디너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한식류도 간단하게 있었고요. 저는 다른 음식 먹느라 이번엔 한식은 거의 안 먹었네요. 디너와 마찬가지로 파스타류도 있는데 종류는 디너 때는 세 가지였는데 브런치에는 두 가지가 있네요. 피자도 디너 때와 다르지 않게 있었습니다. 브런치 뷔페답게 프렌치 토스트가 있네요. 이건 디너 때는 없었던 메뉴였습니다. 조식 뷔페에선 뭔가 꼭 먹어야 될 것 같은 통통한 소세지도 있었고요. 그리고 중식 코너도 디너보다는 간소화되었는데 탕수육, 딤섬, 볶음밥 등은 디너와 동일했고 에그누들은 디너 때 없었던 건데 브런치에 있네요. 먼저 딤섬 위주로 담아와봤어요. 딤섬도 디너에도 있었던 건데 디너엔 워낙 다른 걸 먹느라 딤섬을 안 먹었거든요. 근데 딤섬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이게 새우살이 들어간 딤섬이었는데 새우살이 뽀득뽀득 거리는 게 되게 식감도 좋고 괜찮아서 놀랬네요. 돼지고기가 들어간 딤섬도 깔끔하고 잡내 없이 괜찮았어요. 또 탕수육과 파스타 위주로 가져와 봤어요. 탕수육을 디너 때 맛있게 먹어서 이번에도 많이 가져와 봤고요. 런치 때도 역시나 맛있어요. 갓 튀겼을 때 먹으니 더욱더 맛있네요. 제주도 탕수육 맛집입니다. 파스타도 조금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엔 크림 파스타인데 딱 예상 가능한 맛이지만 금방 만들어진 거라 맛있었어요. 사실 저는 브런치 뷔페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이 크로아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방금 오븐에서 갓 구워져 나온 크로아상이에요. 예전엔 이게 나올 때마다 이렇게 종을 쳐줬는데 이번에 종을 안 치길래 아직 크로아상이 안 구워졌나 했는데 그냥 종을 안 치는 걸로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븐 쪽을 주시를 하고 있다가 다 구워진 것 같으면 잽싸게 가서 가져와 봤습니다. 맛있는 크로아상을 파는 베이커리는 많지만 이렇게 오븐에서 방금 나온 맛있는 크로아상을 먹을 수 있는 경우는 잘 없는데요. 요즘엔 뭐 크로아상 생지를 팔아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기도 하는데 호텔에서 베이킹 장인이 만들어주는 이 갓 구운 크로아상에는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이번엔 좀 배도 부르고 해서 아쉽지만 두 개만 먹었어요. 나오고 나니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네 개를 먹을걸. 제 채널의 썸네일이 이 신라호텔의 크로아상이에요. 처음 먹었을 때 제가 되게 감명이 깊었었나 봐요. 이걸 바꾸긴 해야 하는데 당장에 뭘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은 신라호텔 크로아상으로 당분간 유지를 하려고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이날은 제가 디저트를 거의 안 먹었나 봐요. 디저트 먹는 영상이 없네요. 디저트류는 디너류와 비슷하긴 했지만 케이크류는 조금 더 종류가 적었고요. 그리고 따로 커피나 티를 준비해주는 코너가 있어서 디저트와 함께 커피까지 즐기실 수 있고요. 다만 아쉬운 건 아이스 음료는 추가 요금이 있습니다.
신라호텔이나 근처 중문 호텔을 방문하신다면 이 파크뷰 뷔페는 강추를 드릴게요. 요즘 서울권 호텔들이 가격이 미쳐 날뛰는데 그래서 비교적 가격도 괜찮게 느껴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실 음식에 대한 느낌이라는 게 다른 감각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view를 보며 산책하고 먹는 뷔페라 더 맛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